피튀기는 학살의 전장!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합니다. 돌아온 학살자 매드닉! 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
여긴 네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진매드닉 다.
<laughs> 무슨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
이 녀석이 좀 쳐.
정말 웃기시는군. 보는
둘 중 한 명만 선택하라고.
어쩐지 투기장이 붐빈다 했더니 진매드닉이 돌아왔다는군. 덕분에 내 일만 잔뜩 늘어났다고.
아! 매드닉의 뒤에 있던 오크 전사가 기습을 가합니다. 배를 감싸 쥐는 것을 보아하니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
그 매드닉이 이곳에
<laughs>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전설적인 투사가 목숨을 구걸하는 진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 오크들에게 반격!
이쪽입니다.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어린 녀석은 없어? <laughs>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소식 들었나?
오, 놀랐습니다.
슈사이어의 유명한 모험가가 왔다는데.
경비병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어린 녀석은 없어? <laughs> 저 녀석을 잡는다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저 노예 녀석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소식 들었나?
열쇠와 지령서, 바로 이겁니다.
슈사이어의 유명한 모험가가 왔다는데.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매드닉이 이곳에 붙잡혀왔다니.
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설 줄이야.
어디에 걸 거요? 난 무조건 매드닉이요.
매드닉님도
언제 녀석들이 들이닥칠지 모른다. 경계를 노예 수감소가 가득 차겠군. 얘들아, 가자!
자, 다들 대비해. 이번에야말로 싸그리 잡아 쳐넣어주지.
멈춰라! 이곳은 니깐 녀석이 돌아다닐 곳이 아니. 여명놈들이 정문으로 들어왔다고. 내가 지금
<laughs> 다시 기습을 허용하는 진매드닉, 우스꽝스럽게 넘어지는군요. 궁지에 몰린 쥐새끼 꼴입니다. 이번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